Hold up, I am on my way. I'm in motion. Let's go to the ocean. Yeah, let's go outside. We can hang out on the beach with
지금 현재 마이너스 4도, 오늘 최저 온도가 마이너스 8도. 아, 이거 12월 초인데 벌써 이렇게 추우면 이거 어쩌자는 겁니까? 아, 이거 올겨울 진짜 걱정이 됩니다. 아, 여기 홍대인데요. 그 요즘에 핫한 카메라가 하나 있죠. dji 오스모 포켓. 이미 벌써 리뷰들이 많이 올라왔는데 제가 중국 여행 갔다 오느라고 그 사이에 갑자기 출시를 해가지고 제가 정보에 좀 늦었어요. 그래서 좀 건너뛸까 하다가 얘네가 뭐 고프로 킬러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좀 언급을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서 직접 만져보려고 dji 매장 앞에 나왔어요. 갑시다. 아, 추워.
good time. Doesn't matter if the snow is falling or the wind blows and the rain is pouring. It will always be.
아, 진짜 작구나. 이건 어떻게 돌려요, 셀카로? 아, 세 번 누르면. 우와, 대박이다. 아, 사진을 찍었네. 오, 대박이다. 대박이긴 한데, 자리 옮겨서 정리합시다. 자, 최대한 제 느낌만을 좀 말씀드리기 위해서 최대한 다른 리뷰들 올라온 것들 거의 안 봤어요. 한두 개 봤어요. <laughs> 한두 개 봤어요. 좀 확인을 할 게 좀 있어서, 네, 몇 개 안 봤어요. 오즈모 포켓 뭐 스펙 같은 것들은 이미 다른 데 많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이 스펙들은 제가 따로 언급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액션캠 유저 입장에서 만져보고 느낀 그런 느낌들, 그리고 고프로 히어로 7 유저로서 고프로보다 좋은 점은 뭐고 아쉬운 점은 뭔지 딱 그것만 간략하게 정리해서 끝낼게요. 일단 3축 짐벌 대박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이 짐벌을 탑재했나 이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이 짐벌은 굉장히 만족스러웠고요. 이 고프로 히어로 7도 하이퍼 스무스라고 해서 stabilization 기능이 굉장히 좋아졌는데 그래도 이 소프트웨어로 보정하는 거랑 기계적으로 돌려주는 거랑은 비교할 수가 없죠. 넘사벽이에요. 그래서 흔들림 없는 부드러운 영상을 좀 찍고 싶은 분들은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질 것 같고요. 이 오스모 포켓에서 가장 부러웠던 점이 바로 이 셀프 스크린 기능이었어요. 셀프 스크린과 트래킹 기능. 이 트래킹 기능은 피사체를 찍을 때에는 물론이지만 나 자신을 찍을 때 사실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근데 이 고프로 같은 경우는 셀프로 촬영을 할 때 이 액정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내 얼굴이 잘 나오나 안 나오나 이걸 확인할 수가 없어요. 근데 오스모 포켓은 이거라도 들고 갈게요. 근데 이 오스모 포켓은 이 카메라와 본체 부분이 사실상 분리되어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셀피 모드로 카메라 각도를 돌리면 내가 나 자신을 화면으로 보면서 촬영을 할 수 있고, 또 심지어 얼굴 인식으로 트래킹까지 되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도 내 얼굴을 놓치지 않는 거죠. 그게 굉장히 부러웠고요. 또 하나 오즈모 포켓이 고프로보다 좋았던 점은 저조도 촬영 성능이 굉장히 뛰어나다는 거예요. 고프로가 워낙에 저조도 촬영이 형편없는 걸로 정평이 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겠지만, 오스모 포켓의 야간 촬영 영상 샘플을 보니까 상대적으로 고프로에 비해서 노이즈도 덜하고 흔들림도 당연히 짐벌을 사용하니까 흔들림도 덜하고 훨씬 퀄리티가 좋더라고요. 요 네 가지가 고프로에 비해서는 정말 월등히 뛰어나고 이것만으로 갈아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반면에 이 오스모 포켓이 고프로보다 아쉬운 점 몇 가지가 있었는데요. 이게 좀 크리티컬합니다. 첫 번째로 화각. 고프로는 워낙에 그 광각으로 유명한 카메라죠. 그리고 그 광각도 linear, wide, super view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거기에 비해서 오스모 포켓은 화각이 하나예요. 고프로의 기본 광각보다 훨씬 좁아. 그래서 그게 좀 아쉬웠습니다. 뭔가 피사체를 찍을 때는 그냥 아쉬움 정도겠지만 저처럼 셀프로 뭔가 브이로그라든가 셀프 촬영을 많이 하는 경우에는 이 좁은 화각이 좀 굉장히 불편해요. 아까 오스모 포켓을 찍을 때도 제가 거의 두 손으로 이렇게 두 손을 쭉 뻗고 찍었는데도 제 얼굴이 거의 화면에 다 차더라고요. 근데 고프로는 대충만 들고 찍어도 굉장히 멀리 있는 것처럼 찍히거든요. 그래서 그게 제 입장에선 좀 굉장히 큰 단점이었고요. 오스모 포켓의 또 하나의 단점은 해상도와 프레임의 종류가 너무 제한적이라는 거예요. 일단 고프로 같은 경우는 뭐 1080, 2.7K, 4K, 그리고 심지어 4:3 비율, 16:9 비율 여러 가지 해상도를 지원해서 용도에 맞게끔 선택할 수 있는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프레임 수도 거의 60, 120, 240 프레임까지 지원이 되기 때문에 다양한 효과를 표현할 수 있어요. 근데 얘는 1080이랑 4K 두 가지 해상도밖에 지원을 안 하고 프레임도 30프레임, 60프레임 두 가지밖에 지원을 안 해요. 그래서 얘네 그 오스모 포켓의 홍보 문구가 4K 60프레임을 굉장히 강조하는데 사실 4K 60프레임은 그렇게 매력적인 스펙이 아니에요. 자주 쓰지 않는 조합이에요. 4K 자체를 잘 안 쓰게 돼요. 그리고 60프레임밖에 지원을 안 하니까 슬로우 모션을 아무리 조절하더라도 50% 슬로우밖에 걸 수가 없는 거죠. 하다못해 1080에서 한 120프레임까지만 집어넣어 줬어도 고민해봤을 것 같아요. 아쉽습니다.
그리고 오스모 포켓의 또 하나의 단점은 이게 좀 치명적이에요. 배터리 내장형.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아이폰 같은 거죠. 배터리 교체를 할 수 없게 되어 있는데 이게 방전이 되고 나면 다시 충전할 때까지 촬영을 못하는 거예요. 물론 직접 충전을 하면서 촬영도 할 수 있겠지만 그럼 또 장비가 또 늘어나게 되니까. 그리고 그 밖에도 방수 기능 없고요. 와이파이 안 되고, 그리고 짐벌 조정도 상하 조정밖에 안 돼요. 좌우 조정이나 이런 것들을 하려면 추가 액세서리가 또 있어야 되더라고요. 구매하실 분들은 그걸 좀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액세서리들이 언제 출시될지 아직 모르고 심지어 가격도 책정이 안 됐어요. 엄청 비쌀 걸로 예상이 돼요. 이건 모든 액션캠들이 다 액세서리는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그게 불만이긴 하지만 그 경제적 부담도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DJI 오스모 포켓 총평을 하자면 신규 구매자들은 자기의 용도에 따라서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템이 될 수 있겠다. 기존 고프로 유저들이 갈아타기에는 굉장히 불편한 부분들이 많다. 고프로 7 유저 입장에서 갈아탈 이유는 그렇게 없어 보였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